뭐? 에휴. 왜 또 그런 걸로 때워? 너 그러다 영양실조 걸린다?
다이어트 되고 좋아요.
그래. 뼈만 남겨라. 걸어다닐 때 이렇게 달그락달그락 소리 나면 나한테 전화해. 내가 설렁탕 갖고 갈게.
됐고요. 그 남자가 여자한테 옷 선물하는 거 무슨 의미예요? 거의 청혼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죠.
에이.
넌 내 거야. 내가 널 감싸줄 거야.
나도 잘 몰라. 너 왜 나한테 그런 걸 자꾸 물어봐?
여자 많이 사귀어봤을 거 아니에요. 여자한테 옷 선물해본 적 없어요?
그냥 대충 카드 던져줬어. 내가 직접 옷 골라줄 만큼 좋아하는 여자도 없다고.
아니, 그 나이 먹들이 여태 뭐 했어요?
병신짓 했어. 왜? 간다.
기다려요. 다음 질문. 혹시 잘 때 이빨 갈아요?
스트레스 많이 받는 날에는요. 오늘도 그럴 것 같네요.
어떻게 고쳐야 돼요?
그냥 뭐 하나 물고 주무세요.
어떤 종류요?
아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쇼핑몰 뒤져가지고 이갈이용 마우스피스 하나 선물할게.
정말요? 아싸 득템. 왜, 왜요?
사랑스러워서. 이, 이 귀여운 이갈이용 마우스피스 도둑아. 내 마음은 언제 훔쳐갈 거니?
그만 가세요. 밥맛 떨어져요.
밤.
굿바이.